안녕하세요. 제가 자주 오는 곳입니다. 이곳은 대청호이고요. 대청호 주변에는 이렇게 카페, 레스토랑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카페 실내에서 대청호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, 곳입니다. 대청호가 참 아름답죠? 이곳에 오면 그냥 기분이 참 좋아집니다. 카페에서 대청호를 바라보면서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. 대전 사람들은 이곳을 많이 안답니다. 카페 이 층에서 대청호를 바라보았고요. 방금 전 카페 호수 건너편에 왔습니다. 이곳도 카페와 레스토랑이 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곳이 명상정원입니다. 제가 잠시 후에 명상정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꽤 유명한 카페와 레스토랑입니다. 소나무가 정말 멋지네요. 이곳에는 평일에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입니다. 대청호 오백리길을 통해서 저 앞에 보이는 명상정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상정원으로 가는 길이 정말 예쁩니다. 어쩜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? 이곳이 너무 아름다워서 저는 이곳에 자주 온답니다.
카페가 있고 호수가 있고 쉴 수 있는 숲이 있는 곳, 이곳에서 식사를 하고 대청호 오백리길 산책로를 이용해서 산책도 하고 명상공원에 와서 명상도 합니다. 이곳은 너무 아름다워서 영화도 많이 이곳에서 찍었고요. 드라마도 이곳에서 많이 찍었답니다. 포토존도 이렇게 예쁘네요. 눈 가는 곳마다 너무너무 아름답네요. 저 호수 맞은편에도 카페들이 많이 있답니다. 이곳이 명상공원입니다. 대청호 명상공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대청호 명상공원 주차장이 검색이 될 겁니다. 이 앞에 이곳에서 영화를 많이 찍었다고 합니다. 영화, 드라마에도 많이 나온 곳입니다. 이곳이. 저 앞에 호수 건너편에 카페들이 보이네요. 카페도 참 정겹고 아름답게 보이네요. 이곳이 명상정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대청호 명상정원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